정원씨. 아, 너무 예쁘다.
화이팅!
정원씨.
이거 뭐야?
선물이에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나도. 아, 날씨 짱이다. 레몬 쿠키 2개 샀습니다.
취향 저격.
잘했죠?
취향 맛잘알.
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.
그러니까 저 컵 봤어, 컵.
근데 나는 의미는 잘 모르겠어. 오, 야, 냄새 죽이는데? 크림을 먹어볼래? 먹어봐.
이거 아이스크림이야.
역시 클래식이다. 크로플 and 아이스크림이지. 밥값인데, 그지?
근데 요새 다 밥값이더라.
맞아. 야, 요즘 밥이
근데 웃긴 게
행복해졌어. 야, 근데 아이스크림이 맛있는데? 그 막 녹는 게 아니고 쫀쫀한. 응.
그러면 얘를 여기다 끼워. 여기다.
그죠, 그죠. 응.
그러면 이렇게 딱 붙잖아.
응. 양쪽에다가.
아까 이렇게 끼우면 되잖아, 이렇게.
안 빠져요? 안 빠질라나?
제작자가 어떻게 하면 좋겠다.
응. 응. 제가 또 가져올게요.
그렇게 해갖고 하는 거야.
응.
지금 이랑이는 잘 나왔네. 잘 나왔고,
네, 생각보다 구멍도 잘 나왔어요.
잘 나왔고, 아우, 멋지네. 사고 싶대.
근데
송윤아 씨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뭐 스티치하게 나오게 하려고 라이트는 만약에 진짜 어떻게 생기냐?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조금 빠졌으면 제 생각은 그래요. 제 아이디어는. 만약에 이제.
맛있는 거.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지.
가져가.
응. <laughs> 무슨 과세요? 아, 저 홍보관광.
아, 나 다른 분이랑 헷갈렸어.
아,
난리를 치시네요. 나 세레모니 스쿼트 한번 해줄까? 와, 진짜 진상이다. <laughs> 진짜 진상이다.
그 자리들. 이거 올릴래? 그래도 되게 웃기네.
어.
아니, 뭐, 아!
뭐야, 라떼 먹기 싫어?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
다 나으면은 먹어. 따뜻한 거.
그지? 아, 난 그거를 진짜 100번은 본 것 같은데 너무 웃긴 거야, 볼 때마다.
아이스 먹어볼래? 거의 플랫 화이트야.
벌써 밍밍해 보여.
아이, 내가 섞어서 그래.
야, 내가 라떼를 노트북 없이 먹는 게 너무 행복해.
카페 좀 다녀. 노트북 없이.
아, 진짜 머리를 풀고 찍을까 묶고 찍을까? 풀어. 내가 팔로우 해놨는데?
왜 이렇게.
괜찮아. 뭐가 찍은 거야?
파이팅!
바로 나오나요?
네, 한번 찍어볼게요.
우후.
목 최대한 뒤로 빼고.
<laughs>
여기랑요? 네. 좋아요. 턱 조금만 당길게요. 앞으로, 아, 예, 안으로.
자, 시작할 다 먹어요. 먹어, 먹어. 나 많아. 음. 여기는 빨리 안 먹을 것 같은데?
챙겼다.
바텐더들은 진짜 깨지기 너무 다 심할 것 같아서.